안녕하세요. 적폐청산입니다. 어, 미국 경제매체 블룸버그 통신에서 이재명 지사의 그 경제 활성화를 위한 지역화폐 기본소득이 여론조사 일 위를 만들었다, 에, 이런 취지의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요. 기사를 좀 보겠습니다. 블룸버그가 이재명 한국형 기본소득 확대로 대선주자 급부상했다, 이렇게 집중 조명을 했다 그랬네요. 미국 경제매체 블룸버그 통신이 기본소득제 관련하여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조명했다. 오일날 블룸버그 통신이 이 지사와 인터뷰를 보도했는데, 그는 소비와 수요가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자본주의 체제는 무너질 수 있다. 보편적인 기본소득이 자본주의를 더 발전시킬 것이다. 그리고 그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유행 초기에 수도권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독자적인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함으로써 중앙정부의 재난지원금 지급을 촉진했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소득 불균형이 시장의 지속 가능성을 해칠 수 있다고 우려했으며 보편적인 기본소득은 자본주의를 고치고 더 발전시킬 것이라고 확고히 믿고 있다. 이렇게 전했어요. 그러면서 여기서도 기본소득 확대와 관련해서는 연간 기본소득 오십만 원에서 시작해서 십 년에서 십오 년간 걸쳐서 점차적으로 지급 규모를 늘려야 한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도 보도를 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그러니까 세계 여러 나라가 현금을 풀었지만은 거기에 대한 효과를 못 봤는데 한국만이 유일하게 현금을 지역화폐라는 것으로 제공을 했기 때문에 한국은 무너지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었다. 이제 그렇게 해외 언론에서 보도가 된 것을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한마디로 해외에서 대한민국을 많이 부러워한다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그런데 우리나라는 오히려 일 차에서 그렇게 성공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차 재난지원금을 현금으로 선별 지급하기로 해서 홍남기하고 이낙연은 국민들의 비판을 좀 많이 받았죠. 그런데 이제 그거 선별 지급에서 해당이 되는 사람들이야 많이 받으니까 당장에 이제 좋은 것처럼 느낄 수가 있는데, 그런데 실제 중소상공인들은 현금 일, 이백 받아봤자 그거 뭐 임대료 내고 나면은 장사도 잘 안 되지. 그러니까 앞길이 막막한 겁니다. 그래서 그 이 차 재난지원금 때문에 이낙연이 망원시장 그 방문했을 때 전국 중소상공인 그 연합회장이 간담회에서 일 차 때와 마찬가지로 지역화폐로 주면 좋겠다, 그런 상인들의 의견을 들었으면서도 그것을 무시하고 다음날 그냥 현금으로 선별 지급을 하겠다, 이렇게 결정한 거죠. 그래서 제가 자꾸 이 시장 방문하는 거를 그냥 쇼라고 하는 겁니다. 갑자기 지금 이재명 지사 지지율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민생 탐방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히려 언론에서는 이재명 지사가 무죄 파기환송 이후에 대권 행보를 보인다, 자꾸 이런 소리를 언급을 하는데, 이재명 지사가 뭐 대권 욕심이 있었으면은 기본소득을 연간 뭐 오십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십 년, 십오 년 동안 장기적인 그런 계획을 얘기를 했을까요? 만약에 대권 욕심만 단순히 있었다 그러면은 내가 대통령 되면은 삼 년 안에 기본소득 매달 얼마 지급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는 책임 없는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국민과 약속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말하면 지켜야 되기 때문에 꼼꼼히 검토하는 게 몸에 배 있습니다. 뭐 기본소득, 재난기본소득, 지역화폐 이런 것들도 오랫동안 검토하고 실험을 했던 것을 전국에 지금 확대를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도 그렇게 일 차 때도 그렇게 했던 것이고, 이렇게 이재명 지사가 지역화폐나 기본소득 이런 걸로 앞서 나가다 보니까 국책연구기관까지 앞세워가지고 이재명의 그 핵심 정책 지역화폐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지금 혈안이 돼 있는 거죠. 끝난 게 아닙니다. 지역화폐가 무너지게 되면은 이재명 핵심 정책 기본소득에도 큰 타격이 오기 때문에 심각한 지금 문제에 직면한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 봐야 됩니다. 그런데 시월 칠일 날 수요일 날 지역화폐를 그 폄훼를 했던 조세연 조, 한국조세재정연구원 거기 원장이 기재부 국감 참고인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또 한번 그 수많은 언론이 지역화폐에 대해서 언급을 하게 될 것이고, 또 한 일주일 정도가 또 시끄러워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요. 이재명 지지자 여러분이 이번 주는 거기에 대해서 좀 각별히 관심을 좀 가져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조세연 그 연구 결론이 지역화폐가 효과가 없고 예산 낭비만 하기 때문에 지역화폐와 기능이 유사한 온누리 상품권으로 대체할 수 있다, 그런 의미로 결론을 냈어요. 그런데 실제는 온누리 상품권을 지역화폐가 대체할 수 있는 거지, 지금 온누리 상품권이 사용할 수 있는 가맹점이 얼마 안 되거든요. 지역화폐에 비해서 가맹점 수가 오 점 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전통시장을 제외한 수치인데요. 지역화폐 가맹점에 비해서 너무 부족한 실정인데 지역화폐를 이렇게 죽이고 온누리 상품권을 띄우려고 그러죠. 너무 이상합니다. 이거는 온누리 상품권을 폐지하고 지역화폐로 통합을 해야지 맞는 결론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외국에서 지금 대한민국의 이재명 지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지역화폐 기본소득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언급을 계속 해주고 있죠.
뭐 전문지가 아니더라도 일반인이 보더라도 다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아무 이해관계가 없는 그 외국 언론에서 그것을 봤을 때는 훨씬 더, 더 잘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우리나라 정치판은 전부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가지고 그 양쪽에서 대권을 막아보려고 지금 이렇게들 공격을 하고 있는 거지, 국민들을 위해서 이재명 지사를 공격하는 게 아닙니다. 본인들 욕심 때문에 다들 이재명 지사를 공격하는 거예요. 왜 해외 언론에서 이렇게 이재명 지사의 기본소득 지역화폐를 이렇게 극찬을 하느냐. 그것은 아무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겉에서 보기에 어 정말 훌륭하구나, 이걸 알기 때문에 극찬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시월 칠일 그 기재부 국감 관련해 가지고 좀 관심 좀 가지시고 지역화폐와 그리고 온누리 상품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공부도 좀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도 알고 있어야지 또 얘기가 나왔을 때 대응을 하잖아요. 이번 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각별히 좀 관심을 좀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